오늘은 이사야 13장 말씀부터 23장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980페이지입니다. 이사야 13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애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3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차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남이며 많은 사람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음이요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쟁자에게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너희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지겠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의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들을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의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려지겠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며 들양이 거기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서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라요 화려하던 궁전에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14장.
14장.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의 얻어 노비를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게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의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업제하여도 그 억압을 막자 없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기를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나게 하심으로 그들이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음이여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발 아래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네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놓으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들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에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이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멩이에 떨어져 주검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라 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며 성읍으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리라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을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하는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내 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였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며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를 먹겠고 궁핍한 자의 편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을 것이니 내가 남은 자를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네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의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15장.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다본 수렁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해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자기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각기 통하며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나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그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길에서 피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충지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포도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지방에 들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라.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16장. 너희는 이 땅 어린 양들을 들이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바알 시온산으로 벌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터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푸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욕하는 자를 숨기되 도망한 자들을 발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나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것이라. 대적 토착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다. 그가 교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다. 그러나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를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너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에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알레여 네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네 여름 실과 네 농작물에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는 노래와 소리가 많이 없어지겠고 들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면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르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다. 모압이 그 세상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두려워하신 말씀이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 것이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아멘.
17장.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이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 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늑대 놀라게 할 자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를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라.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운 것이 남으리니 가람나무 흔들릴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지가 먼 가지에 네다섯 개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바 된 수풀 속의 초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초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에 이종하는도다. 내가 심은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되었으며 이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을 소동하였고 열방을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같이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그들을 강한 자들로 보임이니라.
아멘. 18장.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가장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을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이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에 밟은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19장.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오시니 애굽의 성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내가 계획을 내가 곁들이니 그들이 우상과 아마스와 신접한 자 조숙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그들을 다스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졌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졸고 그 마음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가까운 곡식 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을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압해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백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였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후손이라 나는 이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리야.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브의 방백들은 미혹되다. 그들은 애굽 총들이 모퉁이 돈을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하게 취한 자가 토하면서 피들고 하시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 거저나 갈대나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그날에 애굽이 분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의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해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을 많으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고 북경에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사를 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 땅에 알게 하시니 그날 애굽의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 여호와께서 서원하고 그들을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이 이스라엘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아수의 20장. 아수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앗수르로 보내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가 허리에서 발을 두르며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며 그들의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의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에 끌려갈 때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고 있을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더라. 아멘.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이 내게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그러므로 나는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같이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그들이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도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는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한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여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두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22장.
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슬거하던 고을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싸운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도 다 함께 도망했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희의 멀리 도망한 자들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노라. 내 딸 백성이 패양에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고 힘쓰지 말지어다. 환상의 골짜기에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른 소란과 발쁨과 혼란의 날이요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마쳐 부르짖는 소리다. 엘람 사람 화사독을 메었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 그 기르 사람 방패를 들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 가다 그 마병은 그의 성문에 정렬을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 야 내가 숯불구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왕에 무너진 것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의 아랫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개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 하며 네가 또 옛 못에 물을 내 두 성벽 사이 저수를 만들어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를 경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했느라. 그날에 중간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등과 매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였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죽이고 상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친히 내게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고를 맡고 엉망 맡은 자 셉나를 보여 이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게 여기서 너를 위해 묘시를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해 묘시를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해 처소를 취하니 나 여호와가 너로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새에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금같이 강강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자여 내가 그것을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고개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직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너를 그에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니 그 예루살렘 주민과 유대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섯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것을 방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에 걸리니 그 손과 접속되는 각 작은 그릇 정자부터 모든 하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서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시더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23장. 아멘. 23장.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항마의 집이요 들어갈 곳도 없었으며 이 소식이 땅에서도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아 부유하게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자비하라. 사례곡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었으니 결국의 시장이 되었다. 시돈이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상고를 겪지 못했으므로 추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했으며 처녀들을 생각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을지 받으리라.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인아 너희는 슬피 부르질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야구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선들은 성의 존귀한 자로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를 정했냐. 만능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가 멸시를 받게 되어 하심이라. 달라스여 나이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해 명령을 내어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와 학대받은 처녀딸 시온아, 네가 다시는 희락이 없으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서 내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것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시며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으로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림을 당하다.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벽에 돌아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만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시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니 그가 다시 밭을 갖고 지면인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같이 옷감이 되리라. 아멘, 아멘. 찬송가 393장, 통합 447장 오 신실하신 주 1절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393장, 447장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1절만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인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